자, 개들이 테리랑 같이 생활하면서 크게 큰 문제가 되거나.
맨 처음에는 얘가 배가 고파서 그런가? 막 그래서 사료도 많이 줘봤고 근데 그것도 아니에요. 그냥 저만 없으면 그냥 다.
그러면 이야, 그러기는 완전히 뭐 먹는 게 완전 식탐으로 봐야 될지, 안 그러면 정신적인 어떤 뭐 부작용으로 봐야 될지.
집에서 함께 생활하면서 주인이 음식을 먹을 때 이제 테리의 행동은 또 어때요?
네. 뭐 이렇게 식탁에서 밥 먹을 때는 막 이렇게 기웃기웃 하는 게 있어요.
음,
뭐 그때는 안 돼!
음, 음,
딱 이러면은 이제 포기하고 그냥 식탁 밑에 들어가서 자거나 그러는데 이제 없으면 이제 다 먹어버리고.
음, 음, 음. 보통 이제 음식물이라는 것은 사람이 없을 때 그냥 놓게 되면은 거의 일반적으로 개들이 다 먹기도 합니다.
네.
뭐 그거는 이제 내가 처음에 이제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 보통 이제 사람이 있을 때도 음식을 많이 보채는 개들 있죠.
네.
이런 것도 이제 계속 달라고 짖어주거나 침을 계속 흘리거나 하면은 주인이 또 안쓰러운 마음에 또 먹, 음, 음식을 또 주는 그런 케이스들이 또 상당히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주다가 안 주게 되면은 나중에는 자기가 먹고자 하는 욕구를 참고 있다가 누군가가 없기 때문에 더 먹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때리기도 하고 막 그랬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딱 정확한 얘기는 아니니까 뭐 그렇게 잘 모르겠는데 뭐 학대도 많이 받았었던 아이인 것 같다고.
그래 주인.
저희 집이 뭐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집 정도 많이 이리저리 돌아다녔고 대형견의 특징을 잘 아는 분이 얘를 처음부터 키우더, 키우셨던 게 아니라 뭐 조그매졌다가 점점점 크니까 감당 안 되니까 너 다른 집 보내고 또 그 집에서도 감당이 안 되니까 또 다른 집을 보내고 이제 그렇게 온 게 마지막에 이제 저희 집이. 그래서 조금만 더 그냥 일찍 만났으면 이런 안 좋은 것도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아,
혹시라도 사람이 바뀌는 과정에서 이제 먹는 거라든지 이거를 충분하게 충족하지 못했을 경우 이 개에게 먹는 것조차도 이게 충분하게 누가 보살펴주지 않게 되면 먹이에 대한 욕심과 집착이 또 함께 살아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 전에 선생님 제가 또 얘를 경험했는데 아까 전에 이제 테리 엄마가 뭐 형편이 옳지 않은지는 몰라도 얘를 데리고 이 시장을 한 바퀴 돌더라고요, 동네를. 음. 도니까 테리가 멈추는 단골집이 있었거든. 해결이 쉽게 해결될 것 같는 그런 또 기회도 되니까 네. 우리가 한번 얘 사는 집을 한번 가볼까요? 네. 안 하면 되지. 어, 여기는 또, 여기는, 예? 아니다.
이게 뒤로 가면은
희한한 게 자기 아는 가게 오니까 발을 딱 멈추네. 어.
그냥 지가 바닥에서 먹.
근데 테리가 배불리 먹고 왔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올 때마다 뭘 주, 주십니까?
가게 문 앞에서 지키고 있으니까 그래도 줘야지 또 가고 하니까는.
음, 빨리 보내려고. <laughs> 줘야지 가지. <laughs>
어허! 걔한테 파워 먹으면 안 돼?
이 새끼!
안 돼, 이거는 이제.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근데 얘가 뭐라도 널 주니까 이렇게 그 맛에 또 올 거 아니야.
아니, 훔쳐 먹다 보니까 먹으니까는 그냥 오는 거예요.
응.
여기 오면 음식이 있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아.
냄새가 나니까.
아. 그래, 고기, 고기에 대한 미련을 못 버린다. 테리 가자. 테리야 가자.
뭔가 미련이다.
어, 가자.
없어, 거기 없어, 테리 없어.
가자. 테리 가자, 이제. 집에 가보자. 아이고.